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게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우리가 이제 새벽 기도의 시간에 계속해서 지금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에서 18절 말씀이에요. 4장 이제 시작하면서 바울은 디모데로부터 소식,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전해 듣고 그들이 궁금해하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고 했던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답변을 하기 시작을 하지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지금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하고 있는 것인지, 이대로 하면 되는 것인지, 그러한 부분들, 그런 부분 중에 대해서 이제 하나가 이제 형제 사랑에 관한 부분, 우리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제 말씀을 나누면서 그들은 지금 자기 교회 성도들 뿐만 아니라 이웃에 있는 또 주변에 있는 그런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잘하고 있는 것을 그냥 이 정도에서 멈추지 마시고 더욱 힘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제 권면을 했지요.
오늘 또 이제 13절에서 18절 보면 그들이 또 이 부분에서 궁금했던 것 같아요. 다시 오실 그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하셨는데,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그 교회가 행하고 있었던 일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이 막 나타나고, 수고하는데 그 수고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의 수고를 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지금 기다리면서 지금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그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그 시간들을 기쁨과 감사로 보내고 있는 그들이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다시 오실 그 주님, 그래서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주님이 오시기 전에 돌아가신 분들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그 부분인 거죠. 근데 여기 표현을 뭐라고 하고 있냐면, 이제 죽은 자라 이렇게, 여기서 이제 잠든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는 자들. 이제 13절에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궁금한 거예요. 이 주님이 오시기 전에 이 자는 자들은 그럼 어떻게 되는가? 그때 이제 바울은 죽는 것으로 끝이 아니다라는 것이요. 지금 자는 것은 그걸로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그것으로 끝이기 때문에 다시는 만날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요? 슬퍼하고 통곡하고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바울은 우리가 자는 것이다. 그게 끝이 아니라 잠시 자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은 소망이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에게는 그 자는 것, 그 죽는 것이 그냥 슬퍼하는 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물론 당장 만나지 못하는 그러한 안타까움 때문에 더 이 땅에서 함께 그 어떤 하나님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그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로 향해 가는 그 또 다른 단계죠. 그러니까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자들과 같이 그러한 것이 그냥 슬퍼하면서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당신의 자녀들을 통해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기억한다면 그것은 기뻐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그들이 궁금해하고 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제 14절에 보면 우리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면 그와 함께한 성도들도 역시 장차 부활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이 오실 때 함께 올 것이다. 바울은 자기 스스로가 천국에 대한 체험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우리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 예비해 놓으신 그 땅이 있음을, 그곳이 있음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이 있잖아요. 오늘이 벌써 금요일이에요. 참 시간이 빠르죠. 근데 이렇게 하루하루 우리가 잘 이렇게 가는 거죠. 주님 안에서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이게 잘 사는 겁니다. 비록 경제적인 문제가 세상에 비교했을 때 부족할 수 있어요. 경제적인 문제나 아니면 건강의 문제나 뭐 여러 가지 내 삶의 형편이 부족하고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욱 하나님 말씀 안에 주시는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우리는 그 삶을 잘 사는 삶이라 얘기합니다. 그렇게 또 주님 앞에 하루 잘 사는 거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잘 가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때가 있고 하나님 그 때가 되면 우리를 부르실 것이고 또 하나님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 그 죽은 자들은 함께 올 것이다. 그러면서 15절에 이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이렇게 했어요. 살아남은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함께 먼저 재림하시잖아요. 그 죽은 자들과 함께 먼저 자는 자들과 함께 재림하시고 우리가 그 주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16절을 보시면 16절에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렇게 되어 있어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어떻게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바울은 사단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공중권세 잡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표현 속에서 오늘 17절의 표현 속에서 뭘 우리가 엿볼 수 있어요? 지금은 사단이 우리 모든 것의 권세를 잡은 듯 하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단의 공중권세 잡은 그 사단을 결박하시고 완전히 깨뜨리시고 어떻게 해요? 그곳에 성도들과 함께 그곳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를 영접하게 하신다. 영접하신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이미 죽은 자들, 지금 그들은 그들을 다시 만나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 이러한 염려를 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그런 염려하지 말아라. 우리가 온전히 지금 주 안에 온전히 거하고 있다면 그 때가 되면 다시 만나게 될 것이고 또 그 친히 주님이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8절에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이단의 세력들이, 다른 거짓 교사들이 계속해서 그 부분들을 흔들어 놓고 있을 때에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라. 지금 먼저 죽은 자들, 먼저 잠자는 자들 어떻게 되나? 그 사람들, 우리는 지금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그럼 기다리다가 먼저 죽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했던 그들에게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고 그 때가 되면 다시 일으키실 것이고 공중에서 우리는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될 것이고 이미 주님 안에서 죽은 자들은, 이미 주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죽은 자들은 주님 예수님께서 재림 시에 썩지 않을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고 또 우리가 그 성도들과 함께 구원의 축복에 참여, 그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소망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지금 환난과 역경 속에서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들을 지금 편지를 보내면서 그렇게 낙심하거나 절망했던 이들을 위로하십시오. 우리가 죽는 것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때가 되면 우리는 주님과 만나게 될 것이고 또 그 주님을 영접하게 될 겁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을 맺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귀한 하루 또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잘 살아야 합니다. 잘 사는 것은 무슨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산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올곧게 잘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루 오늘 잘 살면 그만큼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우리가 오늘도 소망하면서 맡겨진 귀한 사명 온전히 감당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오늘도 소망하고 또 기다립니다. 이 썩어질 육신이 전부가 아니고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잘 사는 그러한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